안녕하세요. 한 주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이탈리아 레드 와인 비비 그라츠 소포코네 디 빈칠리아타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레드 와인이고 이름은 비비 그라츠 소포코네 디 빈칠리아타입니다. 빈티지는 2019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13.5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빈티지별로 산지오베제에 다른 품종을 블렌딩하기도 하며 2019년 빈티지의 경우 산지오베제 100%입니다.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품종으로 유명한 산지오베제는 이탈리아 중서부 지방인 토스카나와 피에몬테 지역에서 주로 재배되는 토종 포도 품종입니다. 산지오베제라는 이름은 라틴어로 제우스의 피에서 유래했으며 이탈리아의 유명한 레드와인의 종류인 끼안티를 만드는 품종입니다. 산지오베제는 가뭄에 강한 특성을 보여 토스카나 지역의 뜨거운 태양을 잘 견디고 높은 생산성으로 고가뿐 아니라 저가의 대량 생산 와인으로도 유통됩니다. 껍질이 얇아서 와인의 색은 진하지 않은 붉은색을 띠고 높은 산도와 탄닌은 어느 정도의 숙성이 필요하며 천천히 익는 습성 덕분에 겨울이 늦게 찾아오는 토스카나 기후에 매우 적합합니다. 와인에서는 사워체리, 라즈베리, 크랜베리와 같은 붉은 과실 캐릭터에 타임, 로즈메리와 같은 허브향도 특징적입니다. 와인 산지는 이탈리아 토스카나입니다. 토스카나는 산지오베제를 주요 품종으로 하는 레드와인 산지입니다. 토스카나는 티레니아 해안과 피렌체와 시에나의 두 지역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포도원은 피사와 루카가 있는 내륙에 있지만 기후는 온화한 해양성 기후여서 해안 지방의 와인들과 비슷한 와인들이 생산됩니다. 토스카나의 클래식으로 볼 수 있는 키안티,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와 카르미냐노 등이 유명합니다. 추가로 슈퍼투스칸은 1970년대 초 이탈리아 토스카나에서 탄생한 레드와인 스타일을 가리키며 토스카나 고전의 포도인 산지오베제 외에도 까베르네 쇼비뇽, 까베르네 프랑, 메를로와 같은 프랑스 포도를 사용하여 와인을 양조하였습니다. 이는 이탈리아 토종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DOC 제도 하에서는 DOC, DOCG와 같은 상위 등급 대신 Vino da tavola, 즉 테이블급 와인이라는 가장 낮은 등급을 받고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스타일의 와인들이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으면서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슈퍼 투스칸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슈퍼 투스칸 와인으로 첫 번째 슈퍼 투스칸 와인으로 유명한 사시카이아부터 티냐넬로, 솔라이아, 오를렐라이아, 마세토 등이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비비그라츠입니다. 2000년 피렌체가 내려다 보이는 피에졸레 언덕에 포도밭을 매입하며 설립한 비비그라츠 와이너리는 이탈리아 토착 품종으로만 와인을 만들지만 전통적인 키안티 클라시코와 슈퍼투스칸과도 다른 특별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카베르네 소비뇽 등의 국제 품종을 섞는 일반적인 슈퍼투스칸과 달리 이탈리아 토착 품종인 산지오베제, 카나이올로, 콜로리노 등을 주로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고 현재는 토스카나 지역에 6개 포도밭을 보유 중으로 모든 포도밭이 40년 이상 된 old vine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술가 집안의 미술 전공자인 비비그라츠는 자신이 만든 와인의 레이블을 직접 제작하며 와인 이름에는 matta라는 단어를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는 이탈리아어로 crazy, 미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 와인으로는 비비그라츠의 플래그십 와인 콜로레와 산지오베제 100%로 만든 테스타마타가 있으며 테스타마타는 이탈리아어로 crazy head, 미친머리라는 뜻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1, 산도 3, 바디감 4, 탄닌 3이고 B 사이트 당도 1, 산도 3, 바디감 3, 탄닌 3이며 저의 점수는 당도 1, 산도 3, 바디감 3, 탄닌 3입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산지오베제의 맛과 향은 체리, 구운 토마토, 달콤한 발사믹, 오레가노와 에스프레소이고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명시된 맛과 향은 야생 딸기와 장미꽃이고 제가 느낀 맛과 향은 체리, 산딸기 등의 과일에 감초와 같은 허브와 삼나무, 살짝 담뱃잎과 가죽향, 그리고 바닐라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옅은 가늘색을 띠고 향은 처음에 체리의 과일 아로마에 나무향과 spicy한 허브향을 느꼈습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는 적당했고 탄닌과 바디감도 적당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3.5도로 적당했고 다음날 숙취는 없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4.0점이고 저의 점수는 3.7점입니다. 와인 서처 가격은 54,000원대이고 상시 판매 가격은 59,900원이며 저는 25년 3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20% 할인받아 39,952원에 구매하였습니다. 새로운 스타일의 슈퍼토스카나를 창조하여 혜성같이 등장한 화제의 생산자 비비그라츠의 예술가적인 재능이 에로티시즘으로 극대화된 와인 소포코네 디 빈칠리아타입니다. 소포코네는 이탈리아 사투리로 oral X를 뜻하며 나체의 여인과 남성의 성기를 의미하는 상징을 담은 파격적인 레이블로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비비그라츠의 포도밭은 인근 마을 청춘 남녀들에게 밀회 장소로 유명했던 곳으로 비비그라츠는 포도밭에서 사랑을 나누는 이런 청춘들의 모습을 와인 레이블에 과감하게 표현했습니다. 와인 평론가 제임스 서클링이 2014년과 2015년 빈티지에 각각 94점을 줄 정도로 높은 품질을 인정받은 와인으로 미니 테스타마타, 베이비 슈퍼투스칸으로 불립니다. 와인은 옅은 가늘색을 띠고 체리, 산딸기 등의 과일에 감초와 같은 허브와 삼나무, 살짝 담뱃잎과 가죽향, 그리고 부드러운 바닐라향의 조합이 좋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과일향이 풍부하다기보다는 부케 캐릭터가 지배적인 와인으로 산지오베제 특유의 생기 넘치는 산도와 부드럽고 우아한 탄닌이 조화를 이루고 바디감도 너무 무겁지 않은 무난한 와인입니다. 과감한 레이블로 유명한 비비그라츠 소포코네 디 빈칠리아타지만 이런 과감한 레이블로 인해 미국과 인도에서는 수입이 금지되기도 했었습니다. 이에 미국에서 판매하는 소포코네는 레이블의 성기 상징을 검은색으로 덧칠하고 인도용 소포코네는 나체의 여성이 옷을 입은 것처럼 교체하고서야 비로소 수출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레이블의 그림 덕분에 이 와인은 사랑을 부르는 와인, 관능적인 와인이라는 유명세가 붙었으며 소개팅 자리에서 함께 마신다면 사실 지나치게 과감한 와인 이름과 레이블에 비해 와인의 맛 자체는 전형적인 산지오베제에서 크게 벗어나거나 하는 특별함은 없었습니다. 페어링 음식으로는 소고기, 양고기, 송아지고기, 오리와 닭고기와 같은 고기 요리나 소금에 절인 하몽과 잘 어울립니다. 이탈리아 비비 그라츠 와이너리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3점에 199.95달러 레드와인, 비비 그라츠 꼴로레도 좋고 비비노 총점 4.3점에 119.95달러 레드와인, 미친머리라는 뜻의 비비 그라츠 테스타마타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탈리아 레드와인 비비 그라츠 소포코네 디 빈칠리아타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